전투 조절식 해피맥 파우치는 탄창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탄창 파우치입니다. 또한 각종 구경의 탄창을 모두 수납할 수 있는 모듈형 파우치입니다. 피스톨 해피맥 파우치의 경우 어떤 권총 탄창이든 수납이 가능합니다. 단위스테 탄창인 K5, 1911과 글록, CZ 등 모든 탄창이 호환되며 기관단총인 MP5도 수납이 가능합니다. 또한 후레쉬와 같은 멀티도구 등 임무에 따라 다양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다기능 파우치입니다. 라이플 해프맥 파우치입니다. 5.56mm, 7.62mm 모두 호환이 가능한 파우치입니다. 조절식 해피맥 파우치 내부에는 특수 제작한 카이덱스가 적용되어 1차로 탄창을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내부 그립에 적용한 소재는 탄창 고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번지 시스템은 파우치 전체를 통과하여 탄창을 2차 고정합니다. 아래쪽 번지 코드 조절부를 통하여 탄창 크기에 맞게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제거도 가능합니다. 탄창을 이중으로 고정할 수 있는 조절식 해피맥 파우치는 헬기 탑승 또는 장애물이 많은 환경에서의 이동 중 장애물에 걸려 탄창을 분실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임무를 지원합니다. 전투 조절식 해피맥 파우치는 실전 경험을 보유한 특수부대 전문가들의 피드백을 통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신소성, 안전성, 모듈성 모두를 갖춘 제품입니다.